아이유, 삐삐, 카카오엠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 는 가수 아이유, 본명 이지은. 이십오, 의 데뷔 십 주년 기념 싱글, 삐삐, 비비아이 비비아이, 가 음원 차트 정상을 휩쓸었다. 십 일 오후 여섯 시 공개된 삐삐는 십일 일 오전 여덟 시 멜론, 지니, 올레뮤, 직, 엠넷, 벅스, 소리바다, 몽키 삼 뮤직까지 일곱 개 차트 일 위를 차지했다. 또 같은 시각 공개된 바이브의 신곡 Not a Love, Not a Love 도 각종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다. 아이유의 삐삐는 지난해 구월 두 번째 리메이크 음반 꽃갈피 둘 이후 일 년여 만의 신곡이다. 무례하게 선을 넘어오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경고 메시지를 얼터너티브 R. 작곡가 이종훈이 작곡을 맡고 아이유가 작사가로 참여했다. 아이유는 오는 이십팔 일 부산, 십일월 십일 광주, 십일월 십칠 십팔 일 서울, 십이월 팔 일 홍콩, 십이월 십오 일 싱가포르, 십이월 일 육 일 태국 방콕, 십이월 이십사 이십오 일 대만 타이베이에서 이천십팔 아이유 십 주년 투어 콘서트 이 지금을 타이틀로 공연한다. 아이유, 삐삐, 카카오엠 제공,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 일 여덟 시 이십삼 분 송고.